안녕하세요. 얼굴 가리고 시작했습니다. 제 얼굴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로 가렸습니다. 얼굴 공개를 하고 싶지만 하기 싫습니다. 네. 아무도 안 나오면 된다. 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잠깐 기다리고 있을게요. 언제까지 일을 해야 해? 물개들이 많네. 뭔데? 뭐라고 우는 거야? 예. 이제 그만하고, 잠깐만요. AR이 뭐야? AI? 아니, AR이 뭐야? 잠깐만요. 네, 맞습니다. 뭐야, 공룡이다! 정말 쓸데없이 공룡이 맞는 게 아니고, 쓸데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을 버니까. 오, 오비랍토르가 랩터인지 랍토르 모르겠고, 오비랍토르 상당히 큽니다. 뭐라는 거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 안 돼, 가운데, 아니. 아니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저처럼 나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학대, 알로사우루스 얼굴. 알로사우루스 얼굴입니다. 알로사우루스다. 와, 정말 쓸데없이 많군이 아닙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알로사우루스 맞네. 알로사우루스 맞았어. 맞았다고. 내가 맞췄어. 아, 뭐야. 누가 죽는 거야. 갈게요. 아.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우, 무슨. 아, 너 무차사우루스니? 뭐야, 위에. 뭐야, 위에. 또 이거 뭐야? 저거 프테라노돈 같다가 마치? 그런 걸 연상시킨 저 익룡 프테라노돈 맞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확인했거든요. 여긴 찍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찍으면 안 된다는 것은 안 찍을게요. 손대지 않을 거야. 이것도 손대지 않을 거라고. 손대지 않을 거야. 왜 손대? 돌은 더러운데. 뭐야. 아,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하다가 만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안 만졌어요. 아니, 인간이야. 아, 뜨거워. 아, 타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제 이성이야. 버튼을 누르라고? 누르라고 하면 더 불안감. 뭐야? 끌 거야. 왜 안 꺼져? 끌 거야, 끌 거야, 끌 거야, 끌 거야. 안 꺼지네. 오, 좋은데. 오, 야광인데? 형광강물? 아, 해남에서도 봤는데. 해남 공룡박물관에서 봤습니다. 형광강물, 강물이 자외선 눈에 보일 수 있는 긴 이시 박살이 뺀 색깔이 나타나 햇빛을 쬐면 그 살이 붉게 되는데 그 햇볕 속에 자외선이 있기 때문이죠. 눌러 다시. 와, 와, 좋군. 네, 이곳은 뭐야? 이것도 형광강물이니 아니네. 진주 좋지. 진주가 왜 이렇게 동굴해? 너무 좋네. 그리고 오비랍토도 봤네. 오비랍토 그런데, 오비랍토가 좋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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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이렇게 대충 구경하다 보면 뭐가 나올 거예요. 저거 꼬불꼬불한 거 뭐냐? 저거 뭐야? 아, 이거 혹시 또, 아, 아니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삼양춘이다. 삼형제, 아. 오, 좋았어. 오, 이건 뭐야? 바다 전갈이라고? 오, 특이하게도 생겼나? 식물이다. 식물뼈야, 식물뼈. 그리고 이렇게 생겼고, 이건 뭔데? 얘 뼈 대가리 아니야. 아, 뾰족한 대가리 아니야. 눈이 아주 총명스럽군. 클수록 클수록, 어우, 못생겼어. 소름을 쫙 지게 하는 이거 뭘까요? 오, 뭐야? 오, 티라노사우루스 대가리잖아.
티라노사우루스 대가리입니다. 대가리라도 나오면, 아, 잠깐만, 누가 나오는데? 잠깐만, 대가리를 확대해 보지 않을걸. 티라노사우루스. 눈을 뗄 수가 없군. 티라노사우루스한테 눈을 뗄 수 없습니다. 렉스를 뺐어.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라고 말해야 하는데 원래 이름인데 원래 이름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가안입니다. 오, 코뿔소. 기대지 말라는 거. 난 찍지 말라는 건 줄 알았네. 에이, 찍지 말라는 건 줄 알았어. 와, 와, 이게 뭐야? 이거 파충류? 그냥 파충류야? 이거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사르코스쿠스 아니야, 얘는? 맞았네, 맞았어. 사르코스쿠스 왔습니다. 사르코스쿠스와 생기 것만 보면 악어인데, 악어의 두 배나 된데 어디서 봤냐고? 이 영화에서 봤어. 요. 저는 요를 전 요를 빼먹겠어. 아니, 요가 아니고 요라고. 아니, 예. 그렇지. 사르코스쿠스, 왜 콧구멍이 왜 이렇게 뚫리냐? 사르코스쿠스가, 오, 공격의 힘이 티라노보다 강할 것 같은데? 모사사우루스의 먹이입니다. 암모나이트. 모사사우루스. 정말 충격, 아까 전에 그 큰 얘 모사사우루스였거든. 근데 얘는 스테노테리기우스래요. 이렇게 어려운 거야. 아우, 모사사우루스. 잠깐만. 요. 와, 뭐야. 스테노테리기우스. 아까 똑같은 얘네. 뭐, 숨 쉰다는 거야, 이렇게? 뭐라는 거야, 그럼. 오! 에이. 프테라노돈이군. 아까 전에 나왔던 익룡. 오, 좋은데, 와, 나무, 이거 화석이니? 이거 뭐야, 이거 복제한 거야? 과연, 최근 들어봐가지고 압니다. 화석 복제하기. 빈 거에 그래가지고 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건데, 뭐가 복제한 건지 모르겠고, 진짜표가 한 개 있거든요? 아바토사우루스의 옆모습 보자문. 그래, 알겠어. 그래가지고, 말이야. 내가 갈게. 와, 티라노 앞모습, 티라노 옆모습. 못생겼어. 네, 그렇습니다. 와, 여긴 찍어도 되고, 나머지는 찍지 말라요. 네. 와, 뭐야. 빨리 넘어가고 싶은데? 그리고 허락을 받고 찍었으니 아무 걱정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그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냥요. 내 마음을, 내 마음이지 뭐. 내 맘대로, 아, 내 맘대로는 아니고 다. 뭐야. 너 티라노 새끼 아니면 타른고 새끼, 아니면 알로 새끼 아니면 육식공룡 새끼구나. 이상한 소리 났는데? 아, 얘 사람 주면 진짜 콩코랩터래요. 아, 대충 그렇다는 거구나. 공룡알이고 공룡알 둥지고 콩코랩터래요. 와, 정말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그냥 알 둥지고 여기다 알 둥지, 알 둥지, 알 둥지가 많네. 생각보다 많았어. 콩코랩터. 콘크랩터. 콘크랩터다. 너무 생겼어. 네. 자꾸만 이상한 소리가 나.
공룡은 이 고난의 시대를
이거는 트리케라톱스가 아니, 얘 이름 뭐였지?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아, 잠깐만, 드로마이오사우루스인가? 아, 잠깐만, 잠깐만, 영상, 잠깐만, 영상, 아니, 잠깐만, 영상 멈춰. 네, 됐습니다. 네, 헤라사우루스예요. 네, 대충 그렇대요. 헤라사우루스 같진 않지만, 아니, 헤라사우루스 같지만, 아니, 헤레라사우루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잘, 왜 이래, 왜 이래, 아니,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돼? 에이. 그냥 이거는 헤레라사우루스래. 대충 그렇대. 얘는 코엘로피스래. 아니, 코엘로피시스래. 코엘로피시스. 뭐야? 얘는 헤레라사우루스고, 아우, 정신이 없어. 정신이 없어. 모사사우루스다. 저거 모사사우루스고, 저건 프테라노돈이 맞네. 모사사우루스. 쟤는 어쩌고 저쩌고 사우루스고, 쟤는 알로사우루스 맞죠? 알로사우루스입니다. 예, 알로사우루스. 저렇게 생겼어, 뼈가? 그림도 저딴 식으로 그리면 되겠네. 아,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뾰족하게 높이 돼 있다가 이렇게 납작하게 돼 있는 모형이군요. 멋지네? 오, 모사사우루스가 아니고 알로사우루스. 예, 턱이 예, 네, 그렇습니다. 알로사우루스 턱이 좀 그런데, 예, 턱이 더 긴데, 전 공룡을 좋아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공룡이 날아다니는 걸 또 지었어요. 장님이 나를 버침 아저씨 같은 공룡들이 갑자기 아스러기는 아니지. 그래가지고 나타나서 그래가지고 장님이 나를 덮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런 그렇게 대충 지었어요. 그래가지고 알로사우루스네. 예, 가겠습니다. 육산생명관 2 1. 네. 계단 올라가야. 예서도 봤습니다. 알로사우루스입니다. 모사사우루스를 한눈에 봤습니다. 네. 이 번 뭔데? 촬영해도 되나? 여기 촬영하면 안 된다는 말이 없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제가 꿈을 꾸고 있습니다. 가 아닙니다. 네, 셉니다. 쟤 정말 못생겼습니다. 네, 아니요, 안 못생겼. 아니, 너무, 너무 또랑하고 너는 너무 이빨이 날카. 뭔데? 너 고양이야? 뭐야? 자연을 무척 좋아하나 봐. 뭔데 수십 가지 곤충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오, 대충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 징그럽다가 아니다. 완전 변태. 아, 이거 뭐야. 차근차근 읽어볼게요. 아니, 저 변태를 읽어볼게요. 곤충은 변태입니다. 왠지 알아요? 변태로 써져 있는 걸 봤어요. 제 두 눈으로. 너무 끔찍해. <laughs> 변태라니. 이렇게 지나고 있죠? 좀 느리게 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완전 변태라는 게 써져 있는 걸 봤어요. 완전 변태야. 네가 변태야. 알, 애벌레, 번데기, 성체, 4단계 그게 변화가 있는 게 변태라고? 장난쳐? 야, 찍지 말라는 거 아니. 아, 변태가 아니라는 거구나. 너는 변태가 아니야. 아, 큰 변화가 없다고? 와, 진짜 변태스럽네. 와, 진짜 변태스러워. 아, 진짜 변태스럽네. 와, 진짜 변태스럽다. 와, 진짜 진짜 변태스러워. 이렇게 변태스러운 건 처음인데 여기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어. 네? 아, 찍지 말라는 게 없는데? 되었어. 좋아. 찍어도 되는 거야. 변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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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태. 니나 변태.
완전 변태라는 게 있다니. 정말 전 충격 먹었습니다. 와, 완전 충격 먹었어. 완전 변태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 아니, 완전 변태 같은 공중이야. 어우, 어우, 징그러워. 뭔데? 어우, 꽃게 무서워? 우와. 어우, 공룡을 한 번 더 보라는 아주 큰 자괴감을 느꼈네요. 공룡 많아. 전 공룡을 특별히 좋아. 아주 칭찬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알로사우루스 얼굴 보이세요? 보이면 말고. 아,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볼 것 같은데요. 딱 봐도. 와, 네, 전 영상 찍으면 됐는데 이상하게 보다니 참 또 제가 이상합니다. 저기 모사사우루스 쬐끼만 거 또 있네. 아, 뭔데? 다 구경해도 볼 일이 아닌데. 우와, 일주일에 말하는 건 없으니까 찍어도 되겠지. 대충 보는 것 같다고요? 아니, 이건 살팽이, 이거는 뱃머리 돌고래라고 하고, 그냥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건 돌고래고, 이건 잠깐만요. 이게 시선에 띄는데? 와이 와이 와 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와, 이빨이 계속 자라는 거예요. 빼도 빼도 자라고 빼도 빼도 자라고 맨날 빼도 자라요. 정말 좋겠다. 이 맨날 죽을 때까지 서서. 쟨 이미 죽었고 나는 백상아리를 기대했다고. 여기 백상아리가 있네. 뭐야, 철갑상어. 완전 좋네. 어우, 때려판사. 아니, 대반판이고 라고 하고, 얜 백상아리? 근데 왜 공룡이 있어? 공룡 왜 있는 거야? 악상어도 있고 인도상어도 있고. 제 눈엔 개복치가 제일 눈에 띕니다. 개복치. 하하하. 수많은 물고기들이 있나요? 아유, 근데 이건 너무 근데 다 읽고, 아, 백상아리 아주 쬐깨만. 예, 아주 실망이 크다. 예, 백상아리 빼놓을 수 없지. 그래도 있잖아요. 상어도 있고 안으로 볼 수 있는데 다 읽어보고 싶으세요? 그러면 그냥 보세요. 어떻게요?
저 가서 보세요. 목포 에코 자연사박물관이에요. 목포 자연사박물관이라고 찍으면 돼요. 얘는 모래가 민크고, 그리고 얘는 모르겠고, 얘는 그리고 얘는 뭔가 뛰어넘고 싶은 기분이 드네. 예, 다리가 길길 잘했어. 개구리 우리 아빠 옛날에 개구리 잡아먹었어. 개구리를 밟아 많은 곳에 밟으면 대충 밟으면 오, 이렇게 뛰어오르네. 뛰어올라. 밟아. 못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팍 밟으면 뛰어올라. 불공을 갖다 대고 불공이 특이하네. 오, 말하는 많이 없으니까 계속. 자, 꼭둥구리까지 안 될 것 같은. 네, 이제 거의 다 아깝다. 아, 아깝다. 기대지 말고 손대지 말래. 요. 그래서 거북류는 트라이아스기에 그럴까, 그렇게. 최대, 그래. 전시를 보면, 그리고 멸종돼 살아있는 당시가 2.3톤에 달하는 걸로 추정되고, 그리고 머리에서 꼬리 4.5m 40m 하석에 치는 울팀 수출을 맞이해 화석에 남게 될 듯하다? 예, 아르켈론이래요. 이게 아르켈론이라고? 엄청 크네. 거북이라고 말할 수 없어. 얘는 아르켈론이구나. 네, 어디까지 찍으면 될까요? 어디까지 찍으면 되는 거야, 대체? 여기까지는 괜찮은 거야? 카메라 어딨어? 카메라. 나 카메라 찍지 말라는 거 원했는데 아주 아깝군요. 그러면 귀찮게 안 찍어도 되니까. 에이, 너무했어. 찍지 말라는 게 있을 수 있어. 주의해야 해.
네, 아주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천천히 가면, 와, 공룡이 있네. 이거 공룡 모양이고, 오, 뭐야, 혹등고래잖아. 혹등고래가 있네. 혹등고래가 있습니다. 저를 깔아뭉개 것 같이 생겼군요. 혹등고래, 땡고래가 이렇게 생겼어, 뼈가? 오, 좋네. 찍지 말라는 거 어딨어? 네. 잠깐만요. 아, 공룡하고 혹등고래는 찍어도 된대요. 거기까지는. 공룡하고 혹등고래까지는. 네. 아까 전에도 물어봤어요. 제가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한 번 들어가 버리기. 알로사우루스 정말 못생겼다. 이렇게 못생기게 생겼다니. 공룡은 역시 못생겼어. 인간보단 못생겼어. 괴물이니까. 세계 제일 조개류 컬렉션 가면 안 돼요. 찍지 말아요. 했어요. 아까 전에도. 그래가지고 찍어버렸죠. 실수로 찍어버려가지고 그땐 지워버렸어. 결국엔 그냥 여기하고 저기만 찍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만 저기만 찍었죠. 네. 그래가지고 트리케라톱스, 드로마이오사우루스 다시 보고 헤레라사우루스 다시 봅니다. 그리고 코엘로피시스도 다시 봐. 너무 쉽게 생겼죠? 네. 허야, 허야, 허야. 다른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보고 있어요. 빨리 여기를 빠져나가야 해. 유튜브 올리는 것도 아주 안 좋은 행동이 아니었어. 다시 보고 저를 째려보고 있네요. 이상하게 보고 있어. 뭘. 영상 올리는구나. 오, 역시 사람 많은 곳엔 영상을 올리면 안 돼. 하지만 나는 인간의 머리를 안 올렸다. 됐다. 그래서 고래다. 이런 고래. 아니, 얘는 고래가 아니고 얘는 공룡이야. 가 아니고 얘는 수장룡이야. 수장룡 어려움 알죠? 네. 이제 마지막이다. 아니, 눈이 오네? 뭐지? 왜 눈이 오지? 머리를 맞대보자.